오늘 찬양은 빛 되신 주 앞에 있는 악보 네, 하나씩 들어주시면 되고요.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 올리겠습니다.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빛 되신 주 가운데 내 눈 하소서.
예배하네 예배하네 선한 마음 주시고 난 소망이 되시네.
예배하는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네 선한 마음 주시고 난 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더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만유의 주, 만유의 주, 높임을 받으소서. 영광 중에 계신 주, 겸손하게 이 땅에 임하신 주, 높여 찬양하리라. 나 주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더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다 알 수 다 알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다 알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나 주를 경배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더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나 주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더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아멘. 이 시간에 어, 지향자님 올라오셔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십오 장.
십오 장.
어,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을 세 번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어, 다 찾으셨으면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세 번 봉독하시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다음에 어, 문경빈 형제 나오셔서 같이 기-, 중보 기도하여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저희들이 오늘 청담동 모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그 이번 어, 목사님이 아니다, <laughs> 양메리 간사님이 어, 그 가르치시는 성경으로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큰 깨달음이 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어, 이제 음, 그 여름 방학인데 어, 저희 모두가 이제 여름 방학, 여름 칠월, 유월, 칠월, 팔월 동안 어, 많은 많이 영 육간에 강건하게 성장할 수 있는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네. 아멘. 아멘.
아멘. 샬롬 여러분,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 우리 창세기 십오 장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 어, 옆 사람과 Good morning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할렐루야.
아, 이렇게 청담동 새벽기도까지 사수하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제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는 되게 의미 있는 십오 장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어느 땅에서 거주하고 있었죠?
하란.
오, <laughs> 어떡해. 하란. 맞아요. 하란 땅에 거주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뭘 떠나라고 하셨죠?
본토 친척 아비.
맞아요.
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완전히 떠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떠날 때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와 또 누구와 함께 갔죠?
그
롯과. 롯이 누구예요? 아브라함과 어떤 관계예요?
조카.
조카예요. 맞아요. 아브라함에게 나홀이라는, 아, 나홀이 아니죠? 나홀 말고 그 세 번째 형제 이름이 뭐였을까요? 제가 잠깐 찾아볼게요. 정확하게 알아야 돼서. 음, 맞아요. 여기에 롯이, 음, 어, 나홀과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 세 형제예요. 음. 그리고 여기에 아빠가 데라예요. 근데 이 하란이 죽어요. 그리고 이 아들이 롯이에요. 그래서 롯이 아브라함을 따라가고 나중에 나홀이 여덟 명의 아들을 낳아요. 그리고 이 중에 브두엘이라는 아들의 딸이 바로 리브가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죠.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을 해요. 그래서 낳은 게 야곱과 에서죠.
약간 족보가 이해되나요? 어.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조카 이제 롯을 데리고 하란을 떠나요. 음. 이 땅을 떠나는데 어, 이 땅을 떠나게 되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많은 축복을 주세요. 음. 그리고 이 재정의 축복, 물질의 축복을 주면서 이 롯도 함께 그 축복을 누리면서 아브라함과 롯 둘 다 너무나도 가축이 많아지고 하니까 이 아브라함의 그, 어, 종들과 이 롯의 종들이 이제 들판에서 양떼들을 보고 가축들을 돌보면서 계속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되게 온유한 성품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툼, 다투길 원하지 않아서 이 롯에게 뭐라고 제시를 하죠? 두 땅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땅, 이 가나안의 이 약간 조금 황폐한 땅, 이 두 가지의 땅을 놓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아, 맞아요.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요.
음.
이런 고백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여기는 진짜 확실히 딱 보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에덴 동산과 같은 땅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땅은. 근데 이것을 롯에게 양보를 해요. 그리고 롯은 딱 이 땅을 택해요. 음. 그래서 이제 롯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땅에서 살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 나눴듯이 이 롯은 자기의 눈을 들어 바라보았을 때, 눈을 들어 바라보았을 때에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땅을 택했다고 했어요.
음.
롯은 영적인 것과 육적인 이 시야를 놓고 항상 육적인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이 육적인 선택은 결국 타협의 삶이에요. 그래서 이 롯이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땅에 살면서 나중에는 정말 비참하게 인생이 끝나요. 음, 어떻게 되냐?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땅에서 살면서 여기는 동성애, 음란, 온갖 말세의 그런 모든 죄악들이 빈번한 이 땅에서 살면서 어, 롯은 나중에 이 두 천사가 와요. 두 사자가 천사가 와서 이걸 멸망시킨다고요. 이 땅을. 이 땅을 멸망시키고 롯과 그의 아내와 그의 두 딸이 정말 어떻게 보면 탈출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허락하시는데 이 아내가 뒤를 돌아봐요. 돌아보지 말라고 분명히 천사가 말을 했는데도 돌아봄으로써 어떻게 변하죠? 이 여자가?
Salt.
어, salt. 소금 기둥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롯과 그의 두 딸만 결국에는 피신을 하는데 피하는데 어, 이 두 딸이 또 음란한 죄를 지어요. 음, 어, 자녀, 후손이 없으니까 이 아버지와 동침을 해요. 아버지가 술에 취해 있을 때. 그래서 낳은 자손들이 모압 자손이고 어, 오늘날에 어떻게 보면 그런 아랍 족속들입니다. 음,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의 영적인 선택을 택했을 때, 하나님을 택했을 때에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의 축복뿐 아니라 정말 모든 민족과 모든 땅들을 하나님께서 주시지만 결국에 롯은 아무리 좋은 세상의 것을 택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 땅을 탈출했을 때에 빈손으로 탈출한 거예요. 어, 그 어떤 땅도 없고 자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롯과 아브라함을 우리가 항상 대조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눈을 들어 영적인 눈으로 나의 선택들을 하느냐 아니면 육적인 것으로 세상에서 타협을 하느냐. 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그거는 이후의 사건인데 오늘 말씀은 이제 어, 롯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해서 여기로 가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여기로 이제 떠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무슨 사건이냐? 이 롯의 이 소돔과 땅의 이 나라에 이방 나라의 몇 명 왕들이 여기를 어, 어, 침략을 해요. 음. 그래서 롯도 데려가고 아내도 데려가고 딸들도 데려가고 모든 소유들을 다 데려가요. 그러니까 종살이, 종이 되어버려요, 이 롯이. 그런데 어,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듣고 자기에게는 몇 명의 군대들을 어, 보내죠?
삼백육십팔.
어, 맞아. 우와. 삼백십팔 명의 그 자기의 집에서 내가 양육하고 기르고 먹이고 입혔던 그 종들을 데리고 싸워요. 근데 이들은 사실 어떻게 생각해보면 막 전쟁에 능한 용사들이 절대로 아니에요. 음, 집에서 어떻게 보면 집안 살림하는 그런 종들이었는데 그들을 데리고 이방 나라의 왕들과 그들의 군인들을 맞서 싸웁니다. 사실 불가능한 전쟁인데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롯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브라함이 나가서 전쟁을 치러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에 전쟁의 승리를 주셔서 롯과 아내와 그 딸들과 그 모든 가축들을 데리고 다시 어, 구출해냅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 무엇을 했냐면 전쟁에 나가서 싸웠어요. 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에, 십사 장 말씀에, 십사 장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여기에 이제 어떤 왕이 오냐면 어, 십오 장 말씀, 십사 장 말씀에 어, 잠시 볼게요. 여기 소돔 왕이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어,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어, 이 온갖 좋은 goods, 좋은 물품들과 어, 좋은 것들을 주려고 제안을 해요. 어, 이거 가져라. 아브라함아, 너에게 다 내가 선물로 줄게 라고 하는데 이십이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천지의 주재이신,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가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역시 온갖 좋은 물품, 어, 이런 세상의 축복, 세상의 축복과 세상에 어, 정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 소돔 왕으로부터 어, 받을 수 있는 엄청난 큰 기회였어요, 사실은. 음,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어, 이렇게 사람도 필요하고 물품도 필요하고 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삶 가운데도 예를 들면 학력, 나에게 물질, 음, 나에게 세상이, 어, 세상이 주는 안정감, 이 모든 것을 제안을 하는 거야. 어, 내가 다 줄게, 너에게 다 줄게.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우리와 달리 <laughs> 이것들을 일체 하나도 받지 않았어요. 거부를 했어요. 그 이유인즉슨 내가 이걸 받는다면 이것을 어, 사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그래, 아브라함이 축복받는 거는 저 소돔 왕이 좋기 때문에 축복받은 거지. 어, 아브라함이 섬기는 하나님 때문에 그게 아니야. 어, 이런 한의 일체의 그런 사람들의 음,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을 살고 싶어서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거부했어요. 그리고 또한 이 전쟁을 치렀다는 것 역시도 어, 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불가능한 전쟁이지만 아브라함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어요. 어, 그래서 우리도 사실 세상을 살아갈 때요, 어, 이런 유혹들의 순, 유혹의 순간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도 어, 어떻게 보면 저의 힘과 저의 방법대로 어, 살아가려고 할 때에 음, 좀 그렇게 살아갔던 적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저의 방법과 힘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백 퍼센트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환-, 환경 가운데 내가 오십 퍼센트를 약간 어떻게 보면 갉아먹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정말 백 퍼센트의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방법만을 우리가 추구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사역을 할 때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이 살, 살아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건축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을 나의 방법대로 내가 막 낙심하고 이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또 백 퍼센트가 이루어지지 않게끔 내가 이거를 탈취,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하지? 이걸 탈취하다? 뭐라고 하죠?
가로채다, 가로채다.
가로채다. 그렇죠. 감사해요. <laughs> 가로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물론 하나님은 보세요. 이렇게 롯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백 퍼센트를 갈취하고, 음, 어, 가로채고, 예를 들면 롯은 뭐 이십 퍼센트밖에 음, 살아내지 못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백 퍼센트를 이루려고 노력을 했어요. 믿음, 이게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영광은 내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백 퍼센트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나요.
음.
근데 하나님은 이 롯이나 아브라함이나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그들의 인생이 너무 천지차였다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의 영광만 드러냈던 롯은 정말 이십 퍼센트에만 축복을 누리고 죽어요. 어. 근데 아브라함은 백 퍼센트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는 백 퍼센트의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약속들이 백 퍼센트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데스티니라는 걸 주셨어요. 데스티니. 데스티니가 뭐죠? 한국어로?
음.
그렇죠. 운명. 우리에게 비전, 우리에게 약속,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향한 약속이 있으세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것을 이루지 못하고 한평생을 살다가 죽어요. 이건 우리의 자유의지에 달려있어요. 어. 하나님은 물론 우리를 향한 가장 원초적인, 근본적인 데스티니는 바로 영혼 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반드시 구원까지 이루도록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음.
그렇지만 두 번째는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나의 자유의지대로 매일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세상의 가치관을 정말 내가 거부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나의 비전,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할 수 있도록 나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면 우리 지연자매님에게는 뭐 예를 들면 경제의 산, 어, 이 뭐죠? 그 언론, 정보학 이런 산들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나를, 나만을 향한 하나님의 그런 계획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풀어지는 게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롯처럼 살아가냐, 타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의심하면서 살아가면 이것을 이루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나의 자유의지에 달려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존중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싸워야 돼요. 의지적으로. 그리고 또 아브라함처럼 내가 정말 믿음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이 모든 비전들을 우리가 마땅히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내가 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짧게 말씀을 나누고 이제 조금 잠깐 교제 시간을 갖고 싶은데, 여러분, 이 아브람과 롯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지금 청년의 때에 있잖아요. 청년의 때. 음. 청년의 때는 우리가 이룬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 아브람과 똑같아요. 하나님이 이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약속하신 게 뭐냐면, 그래 아브람아, 네가 전쟁에 싸웠구나. 전쟁에 싸웠다는 거는 이 네 명의 이방 나라 왕들이 충분히 보복할 수가 있어요. 아브람 뒤쫓아가지고 아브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아브람은 싸웠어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 세상의 축복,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축복을 아브람이 일체 거부했어요. 근데 그런 아브람에게, 십사 장의 아브람에게 십오 장 일 절 하나님 바로 뭐라고 환상 중에 약속하시냐? 아브람, 내가 너의 지극히, 내가 너에게 방패가 될 것이고 너에게 지극히 큰 상급이 될 거야.
음.
우리가 하나님에게 이 청년의 때에 나의 모든 것을 드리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 예배 드리고 있죠. 나의 시간. 또 우리가 헌금을 해요. 나의 물질.